자, 지노믹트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노믹트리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노믹트리는 제가 여러분들 누차 영상에서 이 당시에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 도와드렸었죠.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결국 지금 주가 상승이 긍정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현 구간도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세요. 무조건 수익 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영상에서도 강조를 많이 했었죠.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를 진행하지 말고 무조건 홀딩 이어가시라고, 수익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여파가 일단은 바이오주들의 2024년 들어서 굉장히 또 긍정적인 투심이 살아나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결국 파이프라인이 좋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주가 상승 랠리가 강하게 들어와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특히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는 분자진단 서비스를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제 체외 진단 시장의 암 분자진단 사업이 지노믹트릭이 보유를 하고 있는 플랫폼 기술과 그리고 핵심 요소 기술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신규 DNA의 바이오마커를 이용을 해가지고 암 분자진단 사업이 핵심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대장암이라든지 혹은 폐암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방광암 관련 해가지고 분자진단 제품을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이미 품목 허가까지 받은 상황이고, 이 신의료기술의 인증을 받았다 보니까 국내 사업을 계속해서 추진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또 생긴 상황이죠. 그러면서 지금 해외 시장 같은 경우는 해외 진단기업과의 협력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앞으로 지노미트릭의 주가 상승 랠리 모멘텀은 계속될 여지가 굉장히 크다라는 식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특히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가 방광암 체외진단 제품인 이 얼리텍 같은 경우가 확증 임상 환자 모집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환자 모집 완료에 따라서 임상에 대한 속도감이 일단은 더 빠르게 붙어지겠죠. 환자 모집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방광암 조기 진단 제품에 대한 상용화 가능성이 일단 업계에서도 계속해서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환자 모집이 완료가 되면은 임상 속도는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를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에 따른 제품 상용화 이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존 요세포 검사 같은 경우가 정확도가 굉장히 낮았고 승인받은 비침습적 방광암 분자진단 제품들도 모두 한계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히려 지노믹트릭의 얼리텍 같은 경우가 임상적 유효성이 만약에 이번에 입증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방광암의 진단 유용성 측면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뿐더러 실적치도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시기적인 부분들이 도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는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고, 저도 여러분들 지노미트릭의 한 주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모멘텀이나 재료가 좋은 건 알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뭐 1분기 관련해가지고 재료 일정 부분들 여러분들이 찾아보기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어디 기사에서도 재료 일정은 정확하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가지고 제가 직접 주담에게 전화통화를 진행을 했고, 그와 따라서 지노미트릭의 1분기 뭐 재료 일정 부분들 혹은 IR 자료 부분들 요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는 것처럼 2024년 지노믹트릭의 IR과 투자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습니다. 이미 증권사에서도 올해 1분기 투자보고서가 집행이 된 상황이고, 이 안에는 지노믹트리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 방광암 임상 환자 모집한 부분들에 있어서의 효능, 이와 관련한 이야기 자세히 들어가 있고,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올해 1분기 관련해가지고 재료 일정 부분들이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적어도 지노믹트리 주주면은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그 변동을 우리가 충분히 대응을 해서 수익도 큰 폭으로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IR 투자 보고서 파일을 그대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지노믹트리 주주면 적어도 이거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젠 여러분들 작년하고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만이 여러분들이 올해도 확실하게 수익을 안전하게 챙길 수 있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선별적인 내 멘탈 트레이닝, 그리고 내 수익을 도와줄 수 있는 안전한 도구 장치, 이게 꼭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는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총 5가지의 교육 자료 포함해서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당일 급등 검색기가 현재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그리고 밑에 총 4가지가 교육 자료입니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거 보신다면 여러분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은 총 5가지 종목이에요. 태영건설을 시작으로 퓨리까지 총 5가지가 걸렸고요. 일단 태영건설이 상한가 달성을 한 부분들이고 퓨리도 25% 이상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나머지 종목들도 20% 이상 강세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 검색기 여러분들 20% 넘을 때 포착이 되는 게 아니라 장 초반 5%권에서 검색기에 종목들이 걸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나온다는 거 제가 자부를 하고요. 쉽게 말씀해드리면 10종목이 검색하게 돼서 10종목 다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도 9종목은 무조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내가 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것은 제가 그대로 값을 파일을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다운 받으셔서 HTS든 MTS든 어디든 호환이 전부 다 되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들이지 해당 검색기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는 지인에게 배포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검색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주가 추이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앞전에 시세가 위로 올라왔을 때와 또 최근에 시세가 위로 올라왔을 때를 자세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증가하면서 시세가 같이 분출이 됐다는 게 특장점입니다. 자, 반대로 주가가 눌림이 가속화가 되던 구간들, 또 보합으로 쉬어가는 구간들을 자세히 보시면요. 대금들의 수요가 밑으로 계속 곤두박질을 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결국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데 대금들도 줄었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지노미트릭을 파는 매도세 대금들이 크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작 이 앞쪽에 들어온 큰 손들의 물량이 여기서 전혀 매도세로 대응을 하나도 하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정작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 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주가가 그에 따른 변동을 이런 구간에서 보여줬었고, 꽤 긴 시간 동안 주가가 눌림이 나오니 당연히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투매 물량들이 유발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이런 구간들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계속 이어왔던 부분들이에요. 자, 그러면 큰 손들이나 여러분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는 동일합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지금도 나가지가 않고 오히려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온다는 것은 결국 지노메트릭의 상승이 지금도 끝나지가 않았다는 결론이 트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요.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지노믹트릭에 현재 담겨져 있는 세력들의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알 수 있다시피 여전히 매집 물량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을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이 빨간색의 매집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최근에 신고가 라인이었던 30,950원이 지노믹트릭의 52주 신고가 라인이 전혀 아니란 소리가 되는 거고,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재탈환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겠죠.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떨어지는 구간 어디서든 매수를 지금 진행을 해서 가지고 가고 있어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전부 다 수익 전환 충분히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중요한 것은요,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 화살표 자리에서 우리는 무조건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세력포착 신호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트로 여러분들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자리에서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12월 네 종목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나갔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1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지노믹트리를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우리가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